할렐루야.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아는 것, 신앙에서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느 분들은 예수님을 사람으로, 좋은 선생으로, 모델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창조 때도 함께 계셨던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마지막 심판 때에도 계실 그분이세요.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성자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인 거예요. 그러면 인간이 왜 예수님이 필요할까요? 우리 안에는 죄가 있는 거예요. 영적인 암이 있는 거예요. 그 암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것. 하나님께서 구약에 보면 죄가 뭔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너무 좋으신 거예요. 사람을 만드시고 너무 좋으셔서 그 에덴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그 땅 가운데 살게 하신 거예요. 보시기 좋았더라. 자녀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기쁘셨어요. 그리고 완전한 에덴을 인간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세워놓으신 거예요. 먹을 것이 없어서 그게 아니라 이건 경계선인 거예요. 너희는 여기까지는 알 수 있지만 여기를 넘어오면 안 돼. 하나님이 인간에게 지키게 하신 율법인 거예요. 배고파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이게 어떤 건지를 아는 거예요. 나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처럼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되고 싶어요. 그로 말미암아 죄가 인간 안에 들어왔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을 어떻게 표현해 주셨어요? 집 나간 둘째 아들 탕자한 거예요. 아버지 집에 있으면 모든 것이 아들의 것인데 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요? 더 자유롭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의 잔소리가 없는 곳으로 멀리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아들이 깨달은 거예요. 야, 아버지의 잔소리가 있는 그곳이 좋은 곳인 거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이 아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을 떠난 존재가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에 있으면 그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음에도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의 그 쥐엄 열매를 먹는 주린 인생을 살아가는 것. 이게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집 나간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로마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죄가 뭡니까? 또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인간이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지 않는 거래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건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내가 내 방법대로 내 생각하는 대로 살았던 내 삶을 이제 끝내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인간은 다 에덴에서 쫓겨난 존재, 아버지의 집을 벗어난 둘째 아들 같은 존재. 다시 돌아가야 되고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이게 구원의 시작이에요. 아버지 집은 먹을 게 많은데, 아버지의 집은 따뜻한데, 아버지의 집은 행복한데, 나와보니까 떠나보니까 아버지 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인간 안에는 수많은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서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가 없으면 사함도 없다고 히브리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진짜 주인. 구원받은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뭘 원하실까? 내가 내 원함대로 살았던 내 삶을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 주셔서 예수님이 뭘 바라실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담당해 주셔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치료받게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가려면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고백하잖아요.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주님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인이 된다는 것은 황제가 주라고 표현하잖아요. 그 시대에 여러분 안에 진짜 주인, 왕으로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모시면서 사는 삶을 사는 거예요. 내가 내 방법대로 살았던 나를 꺼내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넣는 것. 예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게 뭘까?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아요. 너 깨끗해졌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내 안에 거듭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신학적으로 칭의 중생이라고 그래요. 너 이제 죄가 깨끗해졌어. 그렇게 선언하시는 예수님의 선언이 있으면, 하나님이 선언하시면 내 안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계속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으로 산다는 것, 예수님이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것, 내 삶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내가 원하는 것대로 살았어요. 근데 예수님을 알면서 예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다음에 내 눈이 달라져요. 예전에도 빵을 만들어 팔았는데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도 빵을 만들어요. 근데 달라진 게 있어요. 이 빵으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는 것. 사람들이 이 빵을 먹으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아, 너무 맛있어요. 행복해요. 그러면 예수님이 기뻐하시겠지 생각하면서 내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뭐가 달라졌을까? 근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 감리교회에서는 성화라고 그래요. 우리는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태어난 아기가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자라나야 돼요. 여러분, 어디까지 예수님이 온전히 여러분 안에 충만하실 때까지 주인된 삶으로 모시는 것. 빌립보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왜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을 이루라 말씀하실까? 이 구원은 성화를 포함한 구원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리고 구원받았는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자라나는 거예요. 집사의 믿음까지 자라고 권사의 믿음까지 자라고 충만한 믿음의 단계까지 자라나는 거예요. 그게 가능한 것. 매 순간순간마다 여러분이 점검해 보실 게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주님으로 계시는가? 주인으로 계시는가? 그분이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되어주고 있는가?
성경은 구약부터 신약까지 믿음이 뭔가, 그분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저는 학개서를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왜 사람들이 열심을 못 낼까? 근데 열심을 못 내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간 그 땅에서 정착하고 살만한 그때에 다시 돌아온 거예요. 엄청난 열심을 가지고 돌아온 거예요. 여기 있던 여러분이 예수님을 위해서 제주도로 이사가라고 하는 것하고 똑같아요. 저 직장도 여기 있는데요. 집도 여기 있는데요. 아는 사람도 다 여기 있는데요. 누가 갈 거예요? 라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 아, 제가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떠나간 거예요. 근데 제주도에 가니까 당장 먹을 것도 직장 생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현실에 부딪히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믿음 없이 출발한 게 아닌데 삶 속에서는 부딪히고 넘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주님을 여러분의 왕으로 또 주인으로 모시는 삶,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끝까지 붙잡는 것. 성경은 우리가 청지기래요. 청지기가 뭐예요? 맡은 사람이잖아요. 돈도 재능도 나의 모든 것을 그분이 맡겨주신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뭘까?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그분이 원하시는 게 뭘까를 생각하면서 쫓아가는 믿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수요 예배까지 7시간이에요. 믿는데 그분이 주인이 되어주고 계신가? 이 주라는 단어가 우리 생각하는 그 중국집 사장님하고 주인 관계가 아니라 여기에 말하는 키리오스라는 단어는 황제를 지칭할 때 또 하나님을 지칭할 때 쓰는 단어예요. 거부할 수 없는 존재인 거예요. 뭐 주인이 시키면 그러잖아. 아, 또 시켜요. 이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을 주인으로 모신다는 건 왕으로 모시는 거고요. 내가 그분 앞에 철저히 순종하면서 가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바뀌면 삶이 바뀌어요. 여러분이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의 왕으로, 주인으로, 진짜 하나님으로 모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주셔서 구원받을 수 있지만 구원받은 우리가 변화되고 계속 자라날 수 있는 것은 그분을 더 의지하는 거예요. 그분을 닮아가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어제 저녁에 기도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제 새벽 예배니까 저녁에 나오지 마시라고 문자를 드릴까 고민하다가 안 드렸어요. 근데도 우리 성도님들이 똑같이 저녁에 기도하러 나오시더라고요. 되게 감사한 거예요. 아, 진짜 피곤할 텐데. 교회는 정말 주님이 왕이 되어 주신다고 생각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여러분, 교회는 영적인 공동체예요. 우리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돈 많은 분들이 헌금 많이 하면 교회가 더 성장할 것 같다. 뭐 한 사람, 또 우리가 알아주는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있어요. 아, 근데 안 그래요. 사장님은 교회에 오면 사장님의 마인드로 생각을 해요. 교회는 영적인 공동체예요. 교회가 은혜롭게 바뀌는 방법은 제가 주님을 나의 삶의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는 목회를 하는 거예요. 그분이 진짜 원하시는 게 뭘까? 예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게 뭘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보석으로 바뀌는 것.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 예수님이 바라시는 게 뭘까를 생각하면서 하는 것.
청주교회에서 가장 귀한 보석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에요. 부끄러우셔서 그런지 네, 아멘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이 보석이에요. 진짜 보석이에요. 미친 광인 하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2,000마리 돼지떼에 예수님이 가라 말씀하신 이유가 뭐예요? 지금 되면 수십억이잖아요. 예수님, 내가 그렇게 귀하고 존귀한 존재고요. 내가 우리 청주교회 가운데 아름다운 사람으로 바뀌는 것, 아름다운 보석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신 거예요. 여러분, 자판이라고 하죠. 거리에서 구멍가게를 하는 분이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그 장사를 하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사람들은 그 사람이 별것 아니라고, 본인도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이에요. 상점도 제대로 없어서 구퉁이에서 일을 하는데, 그분은 내가 만난 모든 사람이 주님이 보내주신 사람이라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뭘까요? 여러분, 믿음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건 내 안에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뭘까? 성령님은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님이 더 크게 말씀하시고요, 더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웨슬리 선생님이 기록한 그 기록문에서 성령님이 말씀하시기를 그치신다. 왜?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주인으로 모신다는 건 순종하는 거예요. 세미한 음성 가운데서도 아멘, 아멘. 성령님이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순종하면 더 분명하게 더 완전히 내 삶을 바꿔가시고 통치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이 여러분의 삶에 왕 되어 주시고 주인 되어 주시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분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뭘까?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 뭘까를 생각하면서 사는 것. 그러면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뭐예요를 생각하면 내 삶이 바뀌어져요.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쫓아가다 보면 내 삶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 특별한 추수감사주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가장 큰 예물이에요. 아멘. 10억짜리, 20억짜리 예물들이 오는 거예요. 정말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가장 단단한 게 우리의 마음이잖아요. 전기 드릴로 안 떨어진다고 예전에 원로 목사님들이 제일 단단한 게 내 마음이래요. 오늘 주님이 왕 되어 주시는 그 믿음을 갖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